입니다. 아, 제가 부활절 예배를 많이 드리러 왔, 왔지만 오늘처럼 이렇게 기도가 뜨겁고 은혜로운 날은 없었던 것 같습니다. 예, 정말 오늘 어, 이렇게 어, 기독, 연수구 기독교 연합회가 이렇게 연합해서 목사님들, 우리 성도님들이 한마음 한뜻으로 이렇게 기도하시고 찬양하시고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이렇게 애써주시는 여러분들이 계셔서 우리 연수구가, 우리 대한민국이 앞으로도 소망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다들 어렵다고 하는데 우리 믿음의 형제들이 이렇게 기도하심으로 정말 앞으로 어, 또 많은 어려움도 잘 극복하고 전화위복의 기회가 되리라고 믿습니다. 저도 믿음의 성도임에도 이렇게 열심히 또 바쁘다고 이렇게 예배에 참석하지 못하고 기도도 많이 못한 것을 오늘 회개했습니다. 앞으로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리고 함께하신 모든 분들 항상 평안하시고 행복하시고 축복이 가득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